네.
제발 스펙은 취업 쪽에서 쌓으시고요. 창업 쪽으로 내려오시지 마시고요. 진짜 그 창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많은 먼저 인문학적인 지식을 많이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사백 년 전에 스티브 잡스하고 똑같은 마누티우스라는 출판업자가 있었어요.
네.
예를 들면은 그때 당시 책은 두루마리였는데요.
네.
아이패드 같은 책을 만든 거예요.
그렇죠.
어.
소책자를 만들어가지고 돈을 무지하게 벌었어요. 스티브 잡스처럼.
예.
근데 지금의 스티브, 잡, 스티브 잡스가 애플에서 추구하는 가치하고 어떻게 완전 싱크로가 똑같아요.
네.
그 뭐냐면 어, 사람들이 아름다워할 그 캘리그라피를 개발한다.
네.
아.
휴대하기 편해야 된다. 가격이 획기적으로 싸야 된다. 모든 기술이 축적돼 있어야 된다. 최초로 페이지를 표기한다. 이래가지고 마누티우스가 다른 교황 동상들은 없는데 마누티우스 동상은 아직도 세워져 있습니다.
예.
아.
그런 것처럼 이, 어, 우리의 신체는 삼십육억 년 동안 하나도 발전을 안 했잖아요.
네.
기술은 무한히 진화를 합니다. 이 기술의 진화와 신체 한계성의 이 중간에서 인터페이스, user interface, 유엑스 디자인, 이, 이 경험 디자인을 누가 많이 하느냐가 앞으로의 성패가 달려있고요. 디지로그 시대에서 지금 디지 모바일 시대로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디지 모바일.
예, 아날로그 시대를 지나서 디지털 시대를 지나서 디지로그 시대를 지나서 디지 모바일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어. 맞아요.
이 어떤 선진국 경제 중에서 지금 디지 모바일로 변화되지 않은 경제가 없거든요.
예.
창업을 생각하신다면 이 디, 디지 모바일 디바이스 플랫폼에 담겨있는 창업을 꼭 하시기라고 경, 어, 드리고 싶고요.
음.
실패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마세요. 요즘에 정부에서 여러분들의 실패까지 지금 세금으로 다 메꿔주고 있기 때문에 정부 창업 지원 사업이 최대 제가 받은 게 칠천만 원까지 지원을 받았습니다.
예. 네.
어.
그리고 소모성이에요. 그건 내가 갚을 필요가 없는
예.
갑이 필요
거예요.
네.
없는.
예, 예비기술 창업 제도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일억 원까지 지급이 되는
아. 네.
예.
청년 창업 사관학교가 중기청에서 지금 되고 있고요. 내년에는 각 그 중소기업청, 지역 중소기업청에도 시제품 제작터라는 게 나와서요. 아이디어를 얼마든지 자기가 제작해 볼 수 있고요. 그 아이디어를 그 창조경제타운이라는 데 가서 제시를 하면 자기가 그냥 끄적끄적 그림만 그려서 내보내도 전문가들이 그걸 제품화해가지고 사 점 오 퍼센트의 로열티를 지급을 합니다.
어. 차.
야.
아, 아이디어만 내도.
예, 실제로 그 여러분들 뷔페집 가면은 뷔페에 그 다른 그 국을 얹으면
예.
네.
쏟아질 염려가 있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어떤 친구가 거기에 이렇게 반달모양으로 판 거예요.
예.
그걸 에이포지에다 끄적끄적 그지같이 그려가지고
예.
어.
올렸는데 그게 good idea로 선정이 돼서 지금
예.
야.
일억 팔천만 원까지 세-, 그 매출을 올려서 거기에 사 점 오 퍼센트씩 지금 받고
어.
돈을 받고 있어요.
있어요.
어.